이제 정리하세요. 이 단원이 뭐냐면 소화와 흡수거든요. 근데 소화와 흡수 앞에 나와 있는 게 영양소 단원이 있어요. 무슨 단원이 있다고? 영양소 단원이 있어. 그래서 사람을 구성하고 있는 영양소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이거를 하기 이전에 그럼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살아있는 생물이지. 기본적으로 이거부터예요. 생물을 구성하고 있는 게 뭘까요? 생물을 구성하는 기본 단위가 뭘까?
엽록체.
엽록체는 식물이지. 사람은 식물이 아니니까.
아, 피. 물.
피 같은 것도 할 수 있지.
뼈. 뼈.
그런 거보다 작은 단위가 있어요. 생물체를 구성하고 있는 어떤 단위가 있냐면 기본 단위가 있는데 생물체를 구성하는 기본 단위는 고은이가 말했어.
대변.
바로 뭐란 얘기야? 세포예요.
이거 다 써요?
네. 생물체를 구성하고 있는 기본 단위가 뭐라고요? 세포예요. 사람은 다 기본적으로 뭐로 되어 있어? 세포. 내가 작년까지는 그 세포가 대략 몇 개인지 기억했는데 60억 개인가? 엄청 많아요. 몇십억 개예요. 근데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 어마어마하게 많아. 그래서 우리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다 세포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 세포들이 모여서 이런 형태를 갖추고 있는 거야. 근데 그러한 형태를 갖추기까지의 과정이 있어요. 그 과정이라고 하는 건 어떻게 세포가 모여서 몸을 구성하고 하나의 사람이 됩니까? 이 과정이 있거든요. 그럼 세포들이 모이면 무엇을 만들어주냐면요. 이걸 만들어요. 뭘까? 세포가 모여서 이걸 만들어.
옛날 괜찮아.
모양과 크기와 역할이 똑같은 세포들의 모임이 이거예요.
집.
그렇지. 뭐가 된다고요? 조직이에요. 조직이라고 하는 것은 세포들 중에서도 이렇게 똑같은 모양과 똑같은 기능을 가진 세포들의 모임을 뭐라고 한다는 얘기야? 조직이라고 해요. 그럼 자, 이 조직이 모여서 뭐가 되냐면 이게 돼요.
기구.
기관이 돼요.
기관.
너무 잘했어. 조직이 모여서 기관이 되는데 조직들이 모여서 만들어진 기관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게 있어요. 이거 뭘까? 내가 뭐 그린 걸까?
위.
위예요. 위는 무슨 기관이에요?
소화기관.
그렇지. 말 잘했어. 소화기관이 됩니다. 그런데 같은 역할을 하는 기관들이 모여서 이게 돼요.
기관계.
그렇지. 기관계가 돼요. 너무 잘했어. 그럼 기관계가 된다는 건 이거부터야. 대표로 이것만 그릴게. 얘가 있어요. 근데 여기에 이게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고요. 이 밑에 이게 연결이 되어 있고요. 이 밑에 너무 그리기가 복잡해요. 막 이런 게 연결되어 있어요.
똥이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큰 게 연결되어 있고 큰 거 아래로 뽕 나가요.
첫 번째 거 얘가 누구냐면 입이고요. 그 다음에 이 밑에 있는 얘가 무슨 도일까요? 식도고요. 얘가 뭐일까요?
위,
위고요. 그 다음에 그 밑에 12지장 밑에 무슨 장이 있어요? 소장. 그 다음에 그 옆에 큰 거 뭐예요?
대장,
대장. 똥꼬를 통해 나가겠지. 똥꼬 빼고요. 그러면 선생님이 지금 적어놓은 것들은 다 기관계인데 무엇을 하기 위한 기관계야?
소화,
소화기관계. 그래서 이러한 기관들이 사람은 소화기관계만 있는 게 아니에요. 순환하는 혈액, 심장, 혈관 이러는 순환시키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하는 거 뭐 있어?
냄,
호흡하는 호흡기관계도 있어. 그래서 이런 게 다 뭉쳐져 가지고 하나의 뭐가 되는 거야? 이게 되는 거야.
기체, 아니,
체는 체야.
관체, 개체,
개체예요. 이 개체가 결국 뭐냐면 사람을 가리키는 거예요. 사람 한 명을 뭐라고 하는 거? 개체. 이렇게 사람이 됩니다. 이 순서 시험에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나와요.
나와요. 구성 단계예요. 사람을 뭐하는? 구성하고 있는 단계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됐니? 됐니?
이거 중요하대요.
중요하죠. 시험에 100% 잘 나와요. 진짜로. 됐어? 그럼 다시 말해보자. 처음에 뭐가 있어야 돼? 가장 기본적인 거.
세포,
세포. 그 다음에 똑같은 모양과 크기를 가지고 있는 것들을 모임을 뭐라고 한다고?
조직, 기관, 기관계,
조직. 조직이 모여서 뭐가 돼요? 기관. 기관들이 모여서 뭐가 돼요? 기관계. 그 다음에 마지막에 다 모여서 뭐가 된다고? 개체. 개체가 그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거를 구성 단계라고 하는데 식물하고 다른데 식물 거는 지금 안 나올 거야. 우린 사람이 중요하니까. 이렇게 공부를 했습니다. 그러면 사람을 구성하고 있는 단계까지 했잖아요. 그럼 이제 뭐가 들어갈 거냐면 영양소를 들어갈 거예요. 자, 사람을 구성하고 있는 영양소는 무엇이 있나요? 누구를 구성하고 있는? 사람을 구성하고 있는 영양소는 무엇이 있나요? 를 하기 위해서 이제 이 영양소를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하는 거예요. 첫 번째 영양소는 무슨 영양소가 있냐면 주 영양소가 있고요. 두 번째 영양소는 뭐가 있냐면 부영양소가 있어요. 둘 중에 누가 더 중요할까?
주,
네. 그럼 부는 시험에 나올까 안 나올까?
안 나와요.
나와요.
네.
나오는데 주를 주로 할 거예요. 앞으로. 알겠지? 그래서 첫 글자만 따면은 뭐가 돼요?
주부,
주부가 되죠. 그래서 주부, 주영양소, 부영양소. 그런데 주영양소를 무슨 영양소라고도 하냐면 3대 영양소라고도 해요. 그런데 또 무슨 영양소라고도 하냐면 열량영양소라고도 해요. 왜 이런 말이 나왔냐면 얘가 무엇을 만들 거니까? 에너지를 만들 거니까. 주 영양소가 에너지원이에요. 무엇을 만들어내는 거라고? 에너지를 만들어내서 그래요.
에너지,
얘네들이 에너지원이야. 그 다음에 부영양소라고 하는 것은 우리 몸의 생리작용을 조절해요. 우리 몸에 무엇을 조절한다고? 생리작용을 조절해요. 선생님, 그럼 생리작용이 뭐예요?
방광,
뭐 그런 거라고 할 수 있어. 그리고 그거 눈물 흘리고 침 흘리고 눈물 흘리고 침 흘리고 이런 것도 다 뭐가 되는 거야? 생리작용이라고 할 수 있고, 오줌의 농도, 체내의 농도, 그다음에 혈액을 구성하고 있는 농도, 이런 것도 조절하는 게 다 뭐란 얘기야? 생리작용 조절이라고 한다는 얘기야. 그래서 부영양소를 먼저 할게요. 부영양소에 제일 많은 건 이거예요. 뭐야? 물이에요. 제일 많은 게 뭐라고? 물이에요. 그러면 물이 하는 역할이 뭘까요? 우리 몸에 물이 몇 퍼센트 있어? 70%가 있어. 수분이 되게 너무 잘했어. 그런 거랑 관련이 있어. 그걸 뭐라고 하냐면 이렇게 말해요.
용변.
용변 아니고요. <laughs> 운반이에요. 뭐 한다고요? 운반. 이 운반이라고 하는 건 우리 몸에 있는 여러 가지 영양소나 혹은 무엇을 노폐물까지 포함시켜서 운반합니다. 그런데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우리 몸에 물이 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해요.
체,
체.
온 조절.
그렇지. 이게 무조건 첫 번째야. 유일하게 지금 빨간색 썼죠? 물이라고 하는 게 있기 때문에 우리 몸에 무엇을 조절한다고요? 체온 조절. 그 다음에 운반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게 물의 역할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부영양소에는 첫 번째 물이 있는데 두 번째 뭐가 있냐면요. 무기염류가 있어요. 무기염류라고 하는 게 뭐냐면 뼈로 가는 무슨 우유?
칼슘.
칼슘 우유. 그 다음에 우리 몸에는 칼슘만 필요한 게 아니고요. 자극을 전달시켜야 되는 게 있는데 이것도 필요해요. 이거 뭐야?
칼륨.
칼륨. 그 다음에 우리 몸의 농도 조절에 필요한 게 뭐예요? 나트륨 등등등이라고 할게요. 칼슘은 뼈나 이를 구성하죠. 뭐나 뭐를 구성해?
뼈나
뼈나 이를 구성하고요. 칼륨이나 나트륨 같은 경우는 신경의 전달 물질이에요. 그래서 자, 무기염류도 요 말하고 똑같아요. 우리 몸의 무슨 조절? 생리작용 조절이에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바이탈.
그렇지. 요게 용어가 바뀌었어. 우리는 사실 이 용어보다 더 많이 쓰는 용어가 뭐죠? 비타민이죠. 그런데 이거를 원래 발음대로 바이타민으로 바뀌어가지고요. 비타민, 바이타민. 근데 쓸 땐 바이타민으로 쓰셔야 돼요. 자, 요거 이제 시험에 나와요. 바이타민은 몇 가지가 있냐면 6개 정도 돼요. 더 많아요. 엄청 많아요. 근데 우리가 주로 하는 게 몇 개일까요? 5개 정도 해요. 6개를 집어넣는 선생님이 있고 안 집어넣는 선생님이 있어. 근데 기본 5개는 다 해요. 근데 이 기본 5개가 어떤 순서냐면 A, B, C, D, E 이렇게 해요. 그래서 바이타민 A, 바이타민 B, 바이타민 C, 바이타민 D, 바이타민 E라고 해요. 자, 바이타민 같은 경우는 우리가 몸에서 못 만들어요. 이게 중요해. 바이타민은 몸에서 스스로 만들 수 있어, 없어? 없어요. 그래서 반드시 바이타민은 뭐 해야 돼요? 섭취해야 돼요. 먹어줘야 돼요. 그럼 바이타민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이 뭘까요?
과일,
과일과 채소. 과일과 뭐라고? 채소.
동물은 없어요.
과일과 채소 속에 있긴 한데 과일 채소에 제일 많아요. 그리고 동물은 바이타민을 만들어낼 수가 없어. 식물이 만들어내. 그래서 들어 있습니다. 과일과 채소 속에. 그럼 이 말인즉슨 뭐냐면 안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죽어요.
비슷해. 죽진 않아.
몸이 약해져요.
몸이 약해지고 결핍증이 생기고 아프다니까 다 맞는 거예요. 바이타민은 반드시 섭취해야 돼, 먹어야 돼. 근데 안 먹으면 부족해져. 부족해지는 걸 무슨 증이라고 한다는 얘기야? 결핍증.
결핍증.
그래서 얘는 결핍증을 너네들이 공부하셔야 돼요. 그래서 비타민 A를 먹지 못하게 됐을 때, 부족했을 때 생기는 결핍증이 뭐냐면 밤에 앞을 잘 못 봐요.
안면증.
무슨 증? 야맹증. 바이타민 A가 부족했을 때 결핍증. 그 다음에 비타민 B는 두 개를 해야 돼요. 비타민 B1이 있고 비타민 B2가 있어요. 됐니? 그리고 나 여기서 솔직히 기억이 가물가물해. 비타민 B1이 부족했을 때가 무슨 병이냐면 피부병에 걸릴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비타민 B2가 부족했을 때는 무슨 병이냐면 각기병. 이게 맞을 거야 아마. 내가 지금 헷갈린다는 건 두 개의 순서인데 B1이 각기병이고 B2가 피부병인지, 근데 저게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대개 학교에서는 B1, B2 구분하지 않고 각기병 하나만 말하거나 피부병 하나만 말할 수도 있어요. 알겠지? 그 다음에 비타민 C 같은 경우는 너희들 책에 친절하게 그림까지 나와 있어요. 바로 뭐냐면 비타민 C가 부족하면 괴혈병이에요. 무섭지? 이거 잇몸에 피 나는 거랑 관련이 있거든요. 근데 잇몸에 치카치카 할 때 피 나면 돼, 안 돼? 안 되지. 근데 피 나는 경우가 몇 가지가 있어. 충치 있었을 때.
그 다음에 잇몸이 굉장히 약해졌을 때. 근데 잇몸이 약해지는 경우가 비타민 C가 부족했을 때 그럴 수 있어요. 그게 괴혈병이야. 그 다음에 비타민 D는요. 얘는 사람의 피부에서 만들어요. 근데 뭐가 있을 때 만들어내냐면 빛이 있을 때 사람의 피부가 광합성 하듯이 빛을 이렇게 쐬게 되면 피부가 비타민 D를 합성해요. 그래서 유일하게 섭취하지 않아도 되는 게 바로 비타민 D예요. 아까 내가 기본 섭취라고 했었잖아. 그런데 비타민 D는 빛을 이용해서 피부에서 뭐 한다는 얘기야? 합성해냅니다. 그럼 반대로 말하면 사람이 햇빛을 쐬지 않으면 비타민 D가 생겨 안 생겨? 안 생겨요. 그래서 햇빛을 좀 쐬줘야 돼요. 그래서 비타민 D가 부족하게 되면 구루병. 구루병은 들어봤어 안 들어봤어?
들어봤어요.
다리가 휘어요. 아기 때 햇빛을 그래서 못 쐬면요. 오다리. 다리 벌어지는 다리 있어. 이렇게 딱 안 붙고. 그래서 그게 홍이야 선생님이 봤을 때 그건 흰 거라고 할 수가 없어. 여기에 말하는 거는 진짜 휘어. 종아리가 진짜 휘어 있어. 그래서 비타민 D가 부족했을 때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비타민 E가 부족했을 때는요. 불임증. 불임증이 무엇을...
애기
그렇지. 그래서 비타민 E까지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런데 하나만 더 해야 될 게 있어요. 카드 중에서, 신용카드 중에서 무슨 카드 있는지 알아 혹시?
피지컬.
BC카드 있어요. B하고 C는요. 수용성 바이타민이에요. 어디에 녹는다는 얘기일까? 물에 녹아요.
물에.
그럼 나머지는요? 물에 녹아요, 안 녹아요?
안 녹아요.
안 녹아요. 그래서 부영양소는 이 정도 공부하시면 돼요.
다 외워야 돼요.
그러면 다 외워야 되죠. 근데 너네 교재를 봤을 때 이게 나올 가능성이 커요. 괴혈병. 교재에 괴혈병 사진이 크게 있었어. 그럼 이게 부영양소라고 했으니까 이제 남은 게 무슨 영양소예요? 주영양소예요. 너네가 다 알아요. 주영양소에 뭐가 있을까요?
탄수화물,
탄산지.
너무 잘했어. 첫 번째 탄, 수화물.
수화물,
그 다음에 단, 백질.
백질,
그 다음에 지, 방.
방,
기본 단위 하셔야 돼요. 탄수화물의 기본 단위는 이미 배웠어요.
포도당,
포도당이에요. 단백질의 기본 단위는 뭐냐면 이거예요. 이것도 너네가 아는 거예요.
아미노산,
아미노산.
아미노산이에요. 다 알 거라고 했지? 근데 지방은 두 개예요.
지방산.
지방산,
그렇지. 지방산과
글레토닌? 아닌가?
글리토인, 글레, 노, 리, 글라.
나 글리세린인지 글리세롤인지 생각이 안 나.
글리세린.
글리세린이에요?
글리세린 또 만든
글리세롤 아니야? 글리세린이야?
세론 아니야?
세로토닌.
글리세린으로 알고 있지.
글리세롤 같은데? 글리세롤 같아. 글리세롤로 써놔. 나중에 다시 수정해줄게. 왜냐면 글리세린은 지방의 한 형태가 맞는데 그 뭐지? 우리 이거 바르는 거.
홍살기.
아니 바르는 거 겨울에.
바세린.
어, 그거 맞아. 네가 말한 거 뭐지? 바세린 같은 거에 들어가 있어. 글리세린은. 그래서 글리세롤이 맞는 것 같아요. 지방산과 글리세롤. 만약에 아니면 다시 바꿀게요. 그래서 이게 기본 단위인데 이제 빨간색으로. 얘네들은요, 무엇을 낸다 그랬어? 에너지를 낸다 그랬지. 그래서 칼로리가 있어요. 에너지원이에요. 탄수화물은요, 1g에 몇 킬로칼로리를 내냐면요, 4킬로칼로리.
1kg 4.
몇 킬로칼로리?
와.
4킬로칼로리. 단백질도 몇 킬로칼로리? 4킬로칼로리. 몇 그램에? 1g에. 그래서 우리 왜 과자 봉지 같은 거 보면 칼로리 나왔지?
네.
그치? 그게 바로 탄수화물과 지방과 단백질. 그런데 지방은 1g에 제일 많아요. 몇 킬로칼로리?
9.
그 9킬로칼로리예요. 1g에. 그럼 열량이 제일 높은 게 누구예요?
지방.
지방이에요. 됐니? 그럼 결론은 주 영양소 3개는 다 에너지원이다라고 하는 게 저게 핵심인데 우리 몸을 구성하는 걸로 이제 가야 돼. 그럼 우리 몸을 구성하는 것 중에 제일 많은 게 무엇입니까? 물이죠. 우리 몸을 구성하는 것 중에서 제일 많은 게 뭐라고요? 물이죠. 그 다음이 뭘까요?
지방. 단백질.
단백질. 그 다음이 뭘까요?
탄수화물. 지방.
그 다음이 뭘까요?
탄수. 물.
무기염류가 더 많아요. 마지막이 뭘까요?
물. 아, 했구나.
탄수화물이에요.
탄수화물.
봐봐. 내가 여기서 빨간색만 쳐놓은 것들의 공통점 말해봐. 이 빨간색 쳐놓은 것들의 공통점이 뭐야?
살이 쪄요.
주영양소예요. 에너지원이죠. 에너지원인데 지금 하고 있는 건 누구의 몸을 구성하고 있는 거? 우리의 몸을 구성하고 있는 영양소의 비율을 봤을 때 물이 몇 퍼센트라 그랬어?
70.
70% 이상이야. 그럼 나머지인데 선생님 이상해요. 단백질, 지방, 무기염류 다음이 탄수화물이라고요? 탄수화물은 우리 몸의 구성을 되게 많이 안 해요. 근데 우리 주로 뭐 먹죠?
밥.
밥을 먹죠. 근데 밥 말고 뭐 먹지?
반찬.
반찬도 먹지. 근데 선생님이 말하는 건 우린 먹을 게 풍족해져가지고 밥도 먹지만 면도 먹고 빵도 먹고 과자도 먹어요.
면.
근데 지금 말한 것들의 공통점은 다 뭐예요? 탄수화물이에요.
달달한 것들은 다 탄수화물이에요. 알겠지? 그러면 이 말인즉슨 선생님 이상해요. 우리가 만약에 섭취량을 생각하면요. 섭취량은 무엇이 정말 많아요? 탄수화물에 대한 섭취량은 굉장히 높아요. 그치? 근데 우리 몸을 구성하고 있는 건 많아요? 적어요?
적어요.
적어요. 왜 그럴까요? 왜 우리 몸을 구성하고 있는 건 적을까요? 이렇게 섭취량은 많으면서 왜 몸을 구성하고 있는 건 적을까요? 시험에 나오죠.
잘 빠져나가서.
파랑색으로 쓸까?
흡수.
주로
오.
에너지로 사용해서예요. 주로 어디에 사용해서? 에너지로 사용해서예요. 아까 식물하고 똑같다 그랬지? 식물이 호흡할 때 어떤 영양분을 분해한다 그랬어? 산소를 이용해서?
포도당.
포도당이지. 탄수화물의 기본 단위가 뭐야?
포도당.
포도당이야. 그럼 우리 몸 세포 속에 다 무슨 당이 있어? 포도당. 왜? 내가 지금 말하고 있지. 그다음에 움직이지. 너네는 쓰고 있고 보고 있죠. 다 뭘 쓰고 있는 거야 지금? 에너지를 쓰고 있는 거야. 근데 그 에너지는 포도당을 사용하기 때문이야. 그래서 우리는 그만큼 탄수화물을 많이 먹어주면은 이렇게 쓴다는 얘기야. 하지만 선생님처럼 살찔 수 있어요. 왜일까요? 내가 먹은 거에 비해서.
그거보다 더 많이 먹어서 움직이지 않아서.
그렇지. <laughs> 그래서 포도당을 많이 섭취하면 포도당은 우리 몸에 축적해요. 나중에 쓰려고. 무슨 형태로? 지방의 형태로. 그래서 포도당을 섭취를 많이 하게 되면 지방의 형태로 바뀔 수 있어. 그래서 몸을 구성하는 거에 단백질 지방이 앞에 있는 거예요. 알겠지? 시험에 잘 나와요. 그럼 이 부분에 이제 마지막이 있습니다.